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를 하는 투자하는 캠퍼 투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자, 경매 물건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금리 인상 시기와 함께 여러가지 경기 침체 신호가 나올 때는 경매 아무래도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데 물건도 조금 늘어나는 느낌입니다. 음, 거래가 좀 안 되다 보니까 어, 그런 것도 있고 매물로 놔도 거래가 안 되니까 경매로 나오는 물건들이 나올 수가 있죠. 예, 그런 것 들도 한번 어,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경매 물건 어, 어, 앞으로도 어, 생각나는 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파트 중에 좀 이렇게 유찰된 걸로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게 어, 다음 주면 음, 태장동 원주 이안 아파트가 있네요. 자, 물건 번호 이천이십일 년 타경 오공사팔구이고요. 어, 강원도 원주시 태장동 이안아파트, 원, 이안 원주 태장이죠. 백이 동 육 층 육백삼 호입니다. 예, 지도를 보는 게, 어, 보시면은, 어, 나와 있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데, 예, 여기 어, 입지를 보시면은 이쪽이 왼쪽이, 자, 표시를 해드릴까요? 음, 미군 부지가 지금 캠프롱이 없어지면서 앞으로 여기 청소년 뭐 미술관하고, 어, 뭐 시설들이 들어올, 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안아파트 같은 경우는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 거죠. 예, 초등학교하고, 어, 중학교가, 어, 바로 붙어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어, 여기는 지금 조합 아파트였는데, 어, 드물게, 어, 성공을 해서 어, 지금 이천십구 년 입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삼 년차 아파트 신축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이천으로 되어 있고 이억 이천백 정확하게는 최저가 일억 오천사백칠십이기 때문에 입찰을 하기 위해서는 천오백사십칠만 원 현금 십 퍼센트가 저기 뭐 수표로 있어야 되죠. 네. 지금 내용을 보시면, 아, 사용승인 나와 있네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구 점 구육인데 오구 점 구육 찾아볼까요? 아, 아니, 나와 있겠네요. 이게. 어, 이따 찾아볼게요. 그리고 지금 감정평가 시점은 이천십일, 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이고요. 지금 참고사항으로는, 어, 타경 삼사팔일하고 중복이라고 합니다. 이분, 어, 좀 상황이 어려우신지 다른 물건하고 같이, 음, 지금 나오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임차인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아, 보증금, 아, 월세를 있겠네요. 예, 이천에 월세 삼십만 원에 있습니다. 그럼 소액 임차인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에 대해서는, 어, 천칠백까지는 지방에서는, 예, 보증금, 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소액 임차인은. 그리고 전입일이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이고, 어, 자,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네요. 전입일이. 어, 확정일자는 빨랐는데, 아마도 이천십구 년, 아, 그러니까 입주하기 전에 계약을 미리 하고 전입을 좀 늦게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등기가 늦게 나오니까요. 예, 아, 그래서, 아, 그래 됐구나. 네, 맞습니다. 예. 보통 이제 새 아파트를 좀 아셔야 되는 분들은 이제, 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새 아파트는 보존 등기가 늦게 나옵니다. 예, 보존 등기가, 예, 확정일 같은 경우는 이제 계약은 먼저 하면은 계약 가지고 바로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는데, 전입을 이제 하면은, 하려면은 집을 이제 보존 등기가 나와야 되는데, 보존 등기가 나온 후에 이제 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어, 늦게 나온 것 같, 늦게 하신 것 같고요. 예, 배당 요구일은 뭐, 어떻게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어쨌든 살펴볼게요. 음, 자, 근저당 말소 기준 등기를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말소 기준 등기가 일억 이천오백사십이면은 아, 거의 실제로는 일억 천 이하로 대출했겠죠. 원래 은행에서 백이십 퍼센트 잡습니다. 그래서 일억 했으면은 일억 이천 잡기 때문에 한 일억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대출 아마 있을 거고, 또 갚았으면은, 어, 한 일억 정도 대출이 실제로 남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자, 나머지 이천, 어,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가압류는, 어, 다행히 여기 이분은 지금 저, 전입 확정일, 어, 전입일 삼월 구일보다 다 늦기 때문에 이천만 원 다 받아갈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명도하는 데는 특별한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예, 세입자분 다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요. 나머지 이제 가압류, 가압류, 가압류 이분들이 이제, 아, 이분들이란다. 카드사들이, 예, 많고요. 어, 특이하게도 경매를, 에, 신청한 데는 지금, 음, 부산신용보증재단의 강제경매입니다. 강제경, 이, 보통 은행에서 근저당으로 실시하는 거는 임의경매입니다. 근저당권을 권한을 가지고 임의로 할 수 있는데, 강제경매는 말 그대로 지금 강제경매를 하기 위해서는 법원의 권한을 받아야 되는 약간의, 어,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렇게 해서 강제경매로 넘어가는 케이스고요. 어, 낙찰 사례 분석을 보시면은, 어, 최근에 뭐, 자, 삼 개월간만 보겠습니다. 어, 팔십사 점 육육 퍼센트면은, 어, 이 금액에 일억 팔천칠백에 되겠다고 이렇게, 음, 된다. 제가 볼 때는 이보다 늦, 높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왜냐하면 원주는 희한하게, 예, 조금, 음, 좀 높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최근에는 금리가 조금 인하가 됐기 때문에, 아, 인상이 됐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어, 태장동, 자, 이안 아파트죠. 태장 이안 어반 뭐 저인가요? 예, 그럴 텐데요. 태장, 태장, 이안, 이안. 음, 태장으로 보시죠. 태장, 아, 이안 원조 태장으로 나와 있네요. 자, 이안 원조 태장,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캠프롱 자리고요.
신축이 없습니다. 자, 사용 승인이 십 년 밑으로 하면은 싹 다 없어지는 거 보이시죠? 요거 하나 남습니다. 그리고 밑에 좀 가야지 여기가 이제 동광, 여기도 뭐 분재 아직 아파트도 없죠. 그나마 있는 게 이제 대장 아파트, 여기도 이제 월세 하나, 전세 다섯 개, 예, 전세 이억부터 시작하네요. 그럼 일단 어, 전세 작은 평수가 여기가 이십오 평이기 때문에 자, 자, 평수 이십오 평이죠. 이게 실제로는 이제 오구 타입입니다. 옛날 표시로 해서 이제 그런 거고, 팔사가 아니고 오구 타입이 이제 이억으로 보시면 되고, 전세 이제 이억, 일억 구천. 자, 보시면은, 자, 그럼 전세가 다섯 개인데, 어쨌든 뭐 일억, 이억에서 일억 구천, 뭐 많이 빠져도 일억 팔천이다 생각하고, 예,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이안 아파트 전세, 어, 이억 사천인 거 보니까 당연히, 예, 오구 타입이 아니겠죠. 전세가, 네, 자, 전세 맞죠. 전세는 이제 삼십 평이네요. 삼십 평 이억 사천이고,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자, 시세를 실거래로 보겠습니다. 뭐 내부에 다 했으니까요. 전세로 검색을 해보면은 오구 타입 전세가, 예, 이억, 이억 작게 받아도 일억 칠천에서 받았었네요. 예, 이억에서, 이억으로 계속 거래가 되고 있고, 육 층이네요. 또 공교롭게 또 같은 층이 받았었네요. 이, 여기 이제, 어, 해당 물건이 일, 육백삼 호, 일, 이, 삼 호였으니까 여기 남동향이고, 음, 동강 거래는 뭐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동향인데 서향 쪽이 뭐 많아서 동쪽에는 오히려 조금 더 해가 좀 들어올 수 있는데, 예. 어쨌든 남동향 방향으로 돼 있고, 아까 동강 거리는 조금 있으니까 좀 뭐 나, 뭐 육 층 치고는, 예, 여-, 당연히 여기가 좋겠지만은 여기도 나쁘지는, 어, 않아 보이는, 어, 지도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서 얼마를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죠. 여기 실거래 아까 잠깐만, 어, 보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네네네. 단지 정보, 시세, 실거래. 자, 매매가는 이억 이천 삼, 아, 이억 삼천에서 이 층이죠. 예, 이억 삼, 저층이니까 그렇고, 어, 이억 삼천에서 사천 정도가 왔다 갔다 하는데요. 지금 실제로 매물 나와 있는 거는, 자, 매매를 볼게요. 이억 이천도 있고요. 음, 어, 이억 이천, 이억 이천, 어, 이억 이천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어, 백이 동에 고층도 이억 이천 있고요. 어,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거래가 없다 보니까, 아, 오월 이후로 원주도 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마찬가지죠. 예, 유월, 칠월 조금, 예, 꺾여 있기 때문에 이억, 이억 사천보다는 당연히 안 될 거고요. 어, 이억 삼천도, 예, 당연히 안 되기 때문에 일 차에서 지금 유찰이 됐겠죠. 그러면은, 아, 아까 밑에 말, 보는, 봤던 자, 일억 구천오백 여기서, 예, 이 정도가 실제 유찰, 어, 낙찰되면은, 어, 전세는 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에서 뽑는다 치면은, 어, 실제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투자금을 해서 이 집을 가져갈 수 있는, 어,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또 과열이 되면은 또 이억이 넘어갈 수 있는 낙찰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원주 제 특성상 보면은 백 퍼센트 넘어가는 것도 어, 봤었는데, 지금은 시점이 시점이 사, 어, 라서 아마, 어, 이 백 퍼센트 넘어가진 않겠지만은, 어, 이구십팔, 이구십팔, 구십 퍼센트만 해도, 예, 이억 수준인데, 이억 수준에 낙찰 받았다 생각하면은 아까 저 보수적으로 봤을 때 일억 팔천의 전세를 뺀다 치면은 한 이천만 원의 갭을 가지고, 어, 투자가 가능한 경우도 생기겠네요. 어쨌든 자, 여기 이 분, 이 집 보면 뭐 전체 천삼백팔십 명이, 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뭐 내용 한번 보시고, 어, 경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어, 어떨까 하면, 음, 자, 어쨌든 갭이 좀 작은 아파트가 될 수도 있는 점, 어, 확인하시고, 예. 자, 여기까지 투자하는 캠퍼였고요. 어, 경매 물건 내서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뭐 이런 내용 재테크 정보로 어, 만나 뵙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